안녕하세요. 부산 동래구에 위치한 에이원오토서비스 서기원입니다. 오늘 아테온 차량 한 대 입고되었습니다. 아테온 차량, 어, 이 저희 업체 근처에 있는 좋은 소리를 내는 오디오집에서 소개를 이렇게 오셨는데요. 프론트 범퍼가 보니까는 다른 아테온하고 좀 틀린 것 같아요. 아테온 R라인입니다. R라인 개조를 한 것 같은데요. 잘 되었네요. 어, 이 차는 조수석 리어 도어 쪽에 문콕이 발생이 한번 콕 되어서 입고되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쭉 가볼까요? 조금 깊습니다. 이런, 이렇게 도장 손상이 없고 콕 들어간 것 같으면은 dent라는 방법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덴트는 glue dent와 로드 dent가 있는데요. 어, 이 도어 배선 구멍 안으로 공구가 진입이 돼서 밀어 올리는 걸 로드 dent라고 얘기를 하고요. 공구가 진입이 안 되는 자리를 글루 본드를 이용해서 당겨내는 거를 glue dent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도장 손상이 없는 거는 밀어 올리고 당겨내는 방식을 dent라고 얘기를 많이 하고요. dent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도장 손상이 있어서 어, 녹이 쓴다든지 이러면은 새로 도색을 해야 되는데, 그거는 우리 흔히들 보시면 판금 도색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간혹 손님들이 dent와 도색의 어, 그 경계를 잘 모르시고 그냥 간단하게 도색하는 것도 dent라고 알고 계시는 분이 많습니다. 하지만 도색 손상이 없고 안에서 밀어 올리거나 바깥에서 당기는 방법을 dent라고 얘기를 하고요. 도색이 상해서 어쩔 수 없이 찌그, 많이 찌그러져서 도색이 상해서 도, 새로 dent로서는 작업이 안 되는, 밀어 올리는 방식으로서는 작업이 안 되는 그런 거는 판금도색이라고 얘기합니다. 어떤 건지 아시겠죠? 덴트 처리해 볼게요. dent가 완료되었습니다. 보세요. 싹 보이시나요? 자세하게 보시면은 살짝 보이시죠? 이 자리 살짝 맞았던 도장 손상 살짝 보이시고, 이렇게 해서 덴트 완료 처리되었습니다. 이런 부분은 음, 정비공장 가시면은 보통 판금 도색을 얘기 많이 하십니다. 하지만 저희 업체에서는 덴트를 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음, 힘들게 비용이 높은 판금 도색을 하지 마시고 어, 손상 부위에 맞게끔 진단해서 수리하시는 게 맞거든요. 연락 주세요. 궁금한 게 있으면은. 출고합니다.